인기가 올라가야 된다 해야 되나?
음.
내가 뭐 했던 어떤 일들이 확 이렇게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남한테 돋보이는 그런 기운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 뭐 삼십 대들도 아무래도 작년에 조금 안 좋았다 하면 올해는 조금 좋지 않았겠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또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 우리 양띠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요.
네.
갑진년 우리 양띠분들 어떠한 변화들이 찾아오는지 알아, 앞서서 우리 양띠분들 계묘년은 좀 어떤 한 해를 보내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양띠 분들은 아무래도 계묘년에는 나는 양띠가 계묘년은 아주 무탈하게 잘 보냈다고 하는 그런 게 띠라고 봐요.
음.
양띠들이 전반적으로 봤을 때 썩 나 나쁘지는 않게 예, 나왔거든요.
음.
그래서 나쁘지 않게 나왔고, 어, 뭐 이십 대들도 뭐 그닥 우툴하게 보이고, 아무래도 조금 심미생들 삼십 대들이 아무래도 조금 이렇게 그 뭐라 해야 되나 일자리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이렇게 한동안 끊겼다가 조금 들어오는 그런 기운이기 때문에 조금 힘들었지 않겠나라고 보고, 기미생들도 나름대로 괜찮았다고 보고, 뭐 정미생들도 하는 사업에 확장이 되거나 뭐 좀 잘 되는 그런 기운이고, 어, 뭐 칠십 대들 을미생도 나는 무탈하게 잘 넘어가는 우리에서 양띠들이 특히 난 굉장히 좋았다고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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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계묘년에?
응, 응, 썩 좋았다고 봐요.
어. 어.
응.
그럼 반대로 가장 속을 썩였던 부분, 좀 가장 고민거리가 있었다면 좀 어떤 것 때문에 좀 많이 좀 힘들었을까요? 양띠분들은 계묘년에?
뭐 이렇게 굉장히 힘들었다고 하면 금전적으로 사실은 되게 힘든 운이, 어, 힘든 분들은 좀 힘들었겠지만 무탈하게 금전이 어쨌든 잘 융통이 되는 그런 기운이라서 금전적으로 뭐 조금 초반에 힘들었다고 나와.
음. 음.
초반에 좀 힘들 수도 있는데 하반기부터 금전 풀렸기 때문에 아무래도 금전으로는 조금, 음, 힘들었다 해도 뒤에 풀렸기 때문에 썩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그 여러 이제 아무래도 그 뭐지 아까 삼십 대, 삼십 대들 여러 가지 이제 뭐 일자리나 이런 부분들이 좀 끊겨서 여러 한동안 조금 그때는 금전의 고력이 좀 있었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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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삼십 대들이 좀 안 좋았어요 사실은.
음.
그리고 다른 뭐 이십 대, 뭐 사십 대, 오십 대, 칠십 대 다 나는 괜찮게 보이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삼십 대들이 아무래도 좀 힘들었다고 봐요.
음, 아, 삼십 대 분들이.
이별도 있었을 거고 또 일자리가 깨지는 것도 있었을 거고 여러 가지 금전적으로 조금, 어, 힘들었다고 보지.
아. 아. 아, 어쨌든 이제 갑진년에 또 새로운 운기가 찾아오잖아요.
음. 네.
갑진년에 우리 양띠분들 좀 전반적인 운세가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갑진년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우리 양띠들이 갑진년을 맞이하게 되면은 좋은 거는 이제 명예 권력이 올라갈 수 있는데, 나쁜 거는 아무래도 관재, 관재에 휘말려서 송사에 조금 휘말릴 수 있는 확률이 좀 있지 않겠나.
음. 음. 음.
좀 그런 게 같이, 예, 동반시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그 양띠들이 그 이제 우리 사십 대들이 굉장히 좋아 보이고 경, 뭐, 뭐 이게 약간 인기가 올라가야 된다 해야 되나?
음. 음. 음.
내가 뭐 했던 어떤 일들이 확 이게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남한테 돋보이는 그런 기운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 뭐 삼십 대들도 아무래도 작년에 조금 안 좋았다 하면 올해는 조금 좋지 않았겠다, 좋지 않겠나, 갑진년은 많이 좋지 않겠나라고 보기 때문에 어, 좋고, 양띠들이 아까 관재수 송사 걸리는 것들이 오십 대들에 해당됩니다.
음. 음. 음.
많이 안 좋습니다. 정미생들이 조금 안 좋다고 보겠고, 어, 칠십 대들은 건강만 조심하면 썩 나쁘진 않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음. 아, 그래서 그러면 이제 우리 아무래도 가장 많이 보는 나이대가 아무래도 오십팔 세 이분들도 많이 볼 것 같은데, 이분들은 선생님 그러면 갑진년 한 해에 좀 어떤 것들을 많이 조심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어, 갑진년의 정미생들이 조금 조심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관재수, 관재수.
음. 관재.
송사라는 걸 아시죠?
아, 네.
뭐 이렇게 뭔가 잘못해갖고 소송을 걸리는, 소송이 내가 걸려버린다든지, 내가 이제 어쨌든 경찰서에 불려가는 거예요.
음.
법원에 내가 불려가서 내가 좀 좋지 않은 일을 당해야 되는 그런 기운이라. 그리고 어, 조금 이제 내가 생각지 않은 데서 뭔가 돈이 깨지는 그런 기운도 있고, 돈이 나가는 그런 기운도 좀 있기 때문에 정미생들 돈 관리 잘해야 되는 그런 기운이에요.
음. 음.
엉뚱한 데 투자할 수도 있습니다.
음.
그런 걸 조심해야 됩니다.
음.
예.
아, 그렇죠. 그런 걸 조심을 해야 된다.
예, 네네.
그러면 선생님, 우리 이분들 관재라든지 좀 엉뚱한데 돈 나가는 걸 좀 막는다면 반대로 좀, 좀 이분들한테 들어오는 운기가 있다면 어떤 부분을 좀 기대봐, 기대해봐도 괜찮은 거예요?
네. 음. 뭔가 내가 기획했던 것들이 뜨는 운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사업하시는 분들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음. 아, 그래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내가 했던 기획했던 부분들이 조금 이제 잘 돼서 자꾸 이름이 나고, 이름이 나면 그 자체가 돈을 버는 거와 똑같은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굉장히 좋다라고 보죠.
음.
예.
어, 그러면은 선생님, 우리 이분들 같은 경우는 새로운 시작이라든지 새로운 변화, 도전 이런 것도 과감히 좀 도전해봐도 괜찮은 거예요?
음. 음. 새로운 변화, 도전 다 괜찮죠. 뭔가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라고 나는 보죠. 그래서 좋다라고 보죠.
음, 아.
왜냐하면 공명이 나자 이름이 난다는 거, 명예 권력을 갖고 탁 날 때는 누가 돈 있는 사람 날 대줄 수도 있는 거야.
음.
어, 그리고 내가 어떤 부분도 이름이 나기 때문에 갑자기 이제 그, 어, 이제 그로 인해서 내가 이제 어떤 대박을 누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온 거야.
음.
그렇기 때문에 좋은 거지.
음.
예.
음, 아, 오케이. 그러면은 이분들 같은 경우 어쨌든 갑진년 하는 선생님 말씀하신 것만 조심을 한다면은 좀 새로운 것들을 도전하는데 변화 이런 것도 과감해봐도 괜찮을 것 같고.
음. 네네네. 그런 거는 이제 추천을 드려요.
어, 어.
어.
그리고 아무래도 칠십 세가 되신 우리 양띠분들, 이분들이 이제 말년을 또 준비를 해야 되는 나이인데요.
음, 음.
이분들 초년 중년에 고생 많이 하실 거 아니에요.
네네네.
말년에 가서 좀 보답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을미생들은 자식의 운이 좋아요. 자, 자녀들의 운이 좋고 자기 노후 운이 조금 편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자식들이 자기 효도하는 사람들이 많고 나이 들어서 또 경사가 날 수도 있고 또 이렇게 나이 들어서 또 뭔가 이렇게 부부 연을 맺을 수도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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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을미생들은 썩 나쁘지가 않고 굉장히 좋아요.
음.
예.
음, 어, 나쁘지 않다. 어, 괜찮네요, 선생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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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선생님, 우리 이분들, 이 갑진년 한 해 우리 양띠분들, 전반적으로 우리 양띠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음, 전반적으로 양띠들이 아까 그 얘기하듯이 썩 나쁘진 않다 했는데 이제 갑진년에 아까 송사를 조심해라, 아, 관재를 조심해라 했고, 어, 다음에 또 여러 가지 명예 권력은 또 올라가는 게 좋다라고 했는데, 어, 양띠들이 이제 기미생들이 있어요.
음. 음.
그 기미생들은 이제 여러 가지 문서운이 좀 내년에 좀 들어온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문서를 잡으려고 준비를 많이 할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알아봐서 하반기쯤에 문서 기운을 조금 많이 강하게 보이기 때문에 문서를 좀 잡는 게 좋다.
음. 음. 음.
그래서, 어, 문서를 잡아야 되시면 문서를 좀 과감하게 잡는 게 어, 좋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약간 관재나 이런 부분은 조심해야 하기 때문에 금전의 거래나 이런 것들은 조금 조심해서 살펴보다 보면은, 어, 우리 갑진년에는 무탈하게 잘 넘어가서 양띠들이 대박을 누릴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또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